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매번 새롭게 출시되는 신작들 속에서 할만한 모바일 게임을 찾지 못해 방황하고 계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사월에 출시 예정인 모바일 게임들 중 할만한 게임들을 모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떤 게임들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모바일로 돌아온 오리지널의 감성, 록맨 X 다이브는 본편과 다른 가상의 세계를 다룬 스토리로 다채로운 플레이어블 캐릭터들과 펼치는 본격 액션 알피지입니다. 대시, 점프, 버스터, 세이버 등 원작의 조작감을 완벽히 구현하였고 자동 조준과 삼백육십 도 사격으로 편의성을 추가해 더욱 쾌적한 환경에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네요. 그리고 추억 속의 캐릭터들을 새롭게 제작한 고퀄리티 그래픽으로 만나볼 수 있으며 다양한 신규 무기가 추가되어 보스를 쓰러뜨리고 크리스탈을 수집해 무기를 흡수하는 등 자신만의 스킬 트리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스토리 모드는 물론 보스 챌린지와 미션 및 피브이피 모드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며 처음으로 시도되는 co-op 스테이지 시스템으로 친구들과 함께 스테이지를 공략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글로벌 서비스를 출시해 고퀄리티 일러스트와 여러 플레이어블 캐릭터들 및 록맨 X뿐만 아닌 전 시리즈의 요소를 추가해 호평을 받고 있지만 무기와 캐릭터가 함께 나오는 뽑기로 인한 과금 유도 정책은 많은 비판을 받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고전 게임 감성과 시리즈의 요소를 녹아내어 원작 팬들은 물론 액션 알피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쉽고 빠른 야구게임 넷마블 프로야구 이천이십이는 케이비오 정식 라이선스를 기반으로 제작 중인 모바일 게임입니다. 모션 캡처로 선수들의 외형과 특이 폼을 구현하였고 실사와 똑같이 구현된 열 개의 구장으로 모바일 야구 게임의 한계를 넘어선 그래픽과 연출로 경기를 즐길 수 있네요. 실시간 대전 모드인 피브이피와 수집 콘텐츠 및 자신만의 선수를 육성할 수 있는 나만의 선수 콘텐츠로 최강의 선수들로 구단을 만들어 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로와 세로 화면 전환을 자유롭게 지원하고 있어 한 손으로 어디서든 쉽게 플레이할 수 있으며 출시 이후에도 전략성을 강조해 치열한 수싸움을 벌이는 챌린지 모드도 추가할 예정이네요. 또한 실제 경기 기록 기반으로 제작된 선수 카드와 역사적인 순간을 담은 야구 카드로 한국 야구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알피지로 돌아온 추억의 국민게임 팔라독 택틱스는 명작 모바일 디펜스 게임 팔라독을 기반으로 동물 영웅들을 성장시켜 언데드 군단을 물리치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인간이 멸망하고 동물들이 살고 있는 세계에서 더 이상 악한 영혼을 구할 수 없던 악마들이 인간을 언데드로 부활시켜 동물들을 공격하게 되면서 시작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팔라독을 자유롭게 조작할 수 있으며 동물들은 자동으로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같은 캐릭터를 배치해 발생하는 시너지 효과와 가위바위보 상성으로 전략적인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며 일일 던전, 무한 던전, 탐험, 피브이피와 리그전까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네요.
closed beta test를 통해 완성도를 높였으며 원작 팬들은 물론 새로운 에스알피지 게임을 찾고 계셨다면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투디 알피지 최초의 대규모 협력전 신의 탑 M 위대한 여정은 전세계 사십오억 뷰 이상의 네이버 인기 웹툰 신의 탑의 아이피를 기반으로 제작된 모바일 액션 알피지입니다. 주인공이 탑을 오르기 시작하는 스물다섯 번째 밤의 이야기를 기반으로 원작 스토리를 정교하게 재현해낸 것은 물론 충실한 요약과 연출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또한 원작 이상의 수준 높은 액션 연출과 해돈의 시험, 왕관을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인 크라운 게임 및 공방전까지 최대 규모의 멀티 콘텐츠를 내세워 기존 게임과는 다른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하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실적인 리얼 야구 게임 컴투스 프로야구 브이이십이는 케이비오 정식 라이선스로 제작한 모바일 게임입니다. 정밀한 삼백육십 도 페이스 스캔으로 선수들의 얼굴과 표정을 표현하였고 모션 캡처로 선수들의 외형은 물론 투구의 회전수와 타격의 정확도 같은 물리법칙을 반영해 현실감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현장감 넘치는 중계와 치열하게 경쟁하는 리그 모드 및 최고의 구단으로 탄생하기 위한 랭킹 챌린지, 실시간으로 맞붙는 실시간 대전, 강력한 선수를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 경기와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또한 가로 세로 화면 전환 등 앞서 소개한 넷마블 프로야구와 대부분이 유사하니 야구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비교해보시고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끊임없는 대립과 전쟁, 에곤, 인페르나 벨룸은 대규모 전투 콘텐츠를 핵심으로 개발 중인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입니다. 고퀄리티 캐릭터 모델링과 개성 넘치는 여섯 가지 클래스 및 전직 시스템으로 전투의 재미를 주고 있으며 능력치를 올려주는 파트너 마리온과 사냥을 통해 획득한 재료로 장비를 융합하여 몬스터로 변신하는 변신 시스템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그리고 협동으로 보스를 토벌하고 보상을 획득하는 보스 레이드, 천 명이 참여해 최후의 일 인을 가리는 대규모 피브이피 모드인 격전의 벨롬 및 소속 없이 개인도 참여 가능한 공성전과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피씨와 모바일에서 동시에 플레이 가능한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할 예정이며 엔씨소프트 개발 출신과 백이십 명 가까운 개발자들이 투입된 대형 프로젝트로 기대를 받고 있지만 변신 시스템과 같은 과금 유도에 대한 우려도 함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절대 반지로 세상을 구원하세요. 반지의 제왕 전쟁의 시작은 판타지 소설 반지의 제왕을 원작으로 개발된 모바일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미들어스를 통치하는 열 개의 진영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며 선이 아닌 악의 진영에서 정복과 파괴를 목적으로 하는 플레이도 가능하네요. 그리고 원작 영웅들과 악의 진영을 대표하는 빌런들과 함께 군대를 이끌면서 자신의 영토를 지키면서 상대 진영을 정복해 나가게 됩니다.
또한 중간계 동부의 땅 룬과 고귀한 땅이라는 의미를 지닌 가상의 북왕국 아르노르와 같은 신규 세력을 추가해 원작에서 볼 수 없었던 재미가 있겠네요. 다양한 병력을 모아 최강의 군대로 펼쳐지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물론 원작의 팬들이라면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스펙타클한 모험이 함께하는 정통 판타지 마법 스크롤 상인 지오는 동명의 원작 아이피를 기반으로 게임 플레이에 보는 재미까지 있는 모바일 알피지입니다. 이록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방대한 스토리를 실감나는 웹툰 컷신과 유명 성우진의 연기를 더해 몰입감을 더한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원작 캐릭터는 물론 오리지널 캐릭터가 추가되어 새롭게 공개되는 스토리와 월드 맵으로 즐기는 탐험과 접속하지 않아도 보상을 획득하면서 직업과 상성 조합에 따라 달라지는 전략적인 파티 편성을 통해 전투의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강 마법사에 도전하는 결투의 서클, 악마에게 도전하는 마왕의 탑과 던전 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겠네요. 원작 팬들은 물론 생동감 넘치는 탄탄한 스토리로 살린 수집형 알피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깊이가 다른 액션, 성검전설 에코즈 오브 마나는 역대 시리즈 캐릭터들과 함께 성검을 찾아 떠나는 모바일 액션 알피지입니다. 성검전설 시리즈의 투디 액션을 상황에 맞춰 swipe와 탭으로 스킬 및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는 손쉬운 조작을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작품의 틀을 뛰어넘어 역대 시리즈 캐릭터들과 펼쳐지는 새로운 이야기와 이번 작품에서 추가된 오리지널 캐릭터를 조합해 최강의 파티를 만들어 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또한 최대 세 명의 친구와 함께 협력해서 싸우는 멀티 배틀 콘텐츠가 추가되었다고 하니 기존 팬들은 물론 친구와 할만한 액션 알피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기대해 보셔도 좋겠네요. 이상으로 사월 출시 기대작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매월 새로운 모바일 신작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